오늘은 조선 역사에 있어 아주 굴욕적인 이야기를 하나 하려 합니다. 천육백삼십육 년에 전쟁이 일어나요. 예, 병자호란이죠. 이 전쟁은 조선의 전쟁 역사 중 가장 굴욕적인 전쟁이라 할 수 있죠. 오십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서일까요? 조선의 왕인 인조가 삼괴 고두례로 청의 황제에게 신하예를 하는 삼전도의 굴욕을 당해서일까요? 아니면 오랑캐다 오랑캐다 하면서 동네의 양아치쯤으로 무시하던 청나라에게 패배해서일까요? 모두 맞죠. 맞는데 굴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인조의 두 아들 소현세자와 효종이 인질로 청에 끌려가 버리죠. 거기다 왕족의 딸, 대신들 딸, 평민 처녀들과 관비들까지 엄선해서 보내라고 한 거예요. 뭐 청의 신하들과 사돈 맺고 두 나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자 이런 건데 실상은 아시겠죠. 일단 여종들은 어떻게 추려서 보냈는데 공주와 대신들의 딸을 보낼 수는 없었어요. 지 자식만 소중한가? 여종들은 보내놓고. 하여튼 침략국인데 그런 굴욕을 줬는데 보내고 싶었겠습니까? 거기다 엄청난 돈을 몸값으로 내고 조선으로 돌아온 여자들이 있었는데 그런 여자들을 보듬어 주진 못할 망정 환향한 여자, 화냥년이라 부르며 멸시했죠. 정조를 못 지켰다고요. 그리고 그런 여자들에게서 태어난 아이들을 호로자식이라 부르며 같이 멸시했어요. 저 같아도 안 보내요. 그래서 딸들이 너무 어리다, 병이 있다 이러면서 시간을 질질 끌었죠. 그렇게 인조는 오늘의 문제를 내일의 나에게 넘긴 겁니다. 그렇게 질질 끌다 효종이 왕이 되고 다 잊혀져 갈 때쯤 청에서 칙서가 하나 날아옵니다. 인스타 친구 말하는 거 아니에요. 미뤄뒀던 왕족의 딸을 보내라. 내가 결혼해주겠다. 이런 거죠. 당시 청의 실세 도르곤이 다섯 번째 아내를 구한다는 건데, 아니 이런 건 결정사에 보내야지 왜 조선에 보내. 하여튼 이 도르곤이 누구냐면 당시 청의 황제가 순치제였는데 여섯 살이었어요. 이 순치제의 삼촌이 도르곤이었습니다. 황제의 뒤에서 나라를 움직이던 실세였죠. 황제의 위에 있는 황제보다 높은 사람, 그게 도르곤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보내기 싫어도 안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조건이 완화됐죠. 꼭 공주가 아니더라도 대신에 딸이나 먼 친족의 딸도 괜찮다. 덕이 있으면 된다로 말이죠.
그래서 대신들을 모아놓고 도르곤 아내 후보들을 모으는데 갑자기 멀쩡하던 딸이 아프대. 막 이십 년 전에도 애기였는데 지금도 애기래. 그 와중에 딱 한 명, 금림군만이 딸을 후보로 내세우죠. 그렇게 있는 딸 없는 딸 쥐어짜서 머릿수를 맞췄는데 조선의 버르장머리로 확 고쳐서 서열을 가르쳐줘야겠다 싶었던 청의 사신들은 여자 수가 부족하다, 아 몰라, 나 안 뽑아 를 시전하죠. 효종과 대신들은 애가 탑니다. 그렇게 이리저리 흔들어대다 만족한 건지 도르곤의 다섯 번째 아내로 한 명을 선택하는데 그게 금림군의 딸 의순공주였습니다. 원래는 왕의 종친의 딸이라 공주가 아닌데 효종이 의순이라는 직호를 내리고 공주라고 소개한 겁니다. 남은 가족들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딸을 청으로 보내게 됐잖아요. 그래서 효종이 관직도 주고 재산도 주고 알아서 가족들을 좀 챙겨줬어요. 의순공주의 오빠들한테도 관직을 줬고요. 그렇게 청의 요청도 완수하고 이렇게 끝나나 했지만 먼 길 떠나는 의순공주에게는 거슬리는 게 하나 생깁니다. 청과 조선 사이에서 통역을 하던 정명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서 말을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조선은 청에 굽신거리는 상황인데 이 사람이 말 한마디 맘대로 전달해버리면 또 전쟁 나서 조선 사람들 죽고 끌려가고 왕은 또 머리 조아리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누구도 정명수한테 함부로 못하고 정명수는 점점 기세등등해지고 여자를 바쳐라 돈을 바쳐라 맘대로 악행이란 악행은 다 하고 다닌 거죠. 침략국을 등에 업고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 예, 매국노였습니다. 의순공주는 그런 놈이랑 먼 길을 가게 된 거죠. 딱 눈에 보이는 게 가는 마을 마을마다 여자 뺏고 돈 뺏고, 하, 그런 모습을 보고도 아무도 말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순공주는 참지 못하고
내가 청에 도착하면 왕보다 높은 사람 와이프인데 내 말 한마디면 넌 죽어.
그렇게 정명수가 쫄았습니다. 얼굴도 이쁘고 기백도 있어요. 도르곤은 홀딱 빠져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도르곤은 서른아홉 살, 생각보다 젊었구나. 그런데 의순공주는 열여섯 살. 와, 고일. 미쳤네. 범죄자네. 그렇게 나라를 등에 업고 미성년자를 유인 약취한 도르곤은 의순공주에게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는데 그 이름은 백송골. 이쁘고 강한 의순공주에게 푹 빠져버린 거죠. 고일이고요. 그런데 그렇게 정신 못 차리고 푹 빠져있던 도르곤이 효종에게 또 칙서를 보냅니다.
아니, 푹 빠졌다며. 여기엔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사실 효종은 즉 청을 치겠다는 피해 복수를 다짐하고 있었던 거죠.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니네 내 말 잘 들어라 라고 엄포를 놓은 거죠. 그렇게 다시 갑자기 아프기 시작하는 딸들, 이십 년이 지나도 자라지 않은 애기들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도르곤이 죽어버려요? 다행히도 여자들은 안 가게 되고 한숨 트이는 순간이 왔습니다. 조선의 조정은 이때를 틈타 북벌정벌을 더 준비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의순공주는 어떡해요? 최고 권력자라는 건 그만큼 노리는 적도 많다는 겁니다. 살아있을 땐 워낙 힘이 세서 못 건드리다가 죽자마자 여기저기서 찌르기 시작한 거죠. 그들에 의해 도르곤은 죽자마자 역적이 되고 그렇게 의순공주는 역적의 아내가 된 거죠. 새로 청의 실세가 된 말보로는, 아니 보로는 원래부터 의순공주를 노렸던 걸까요? 아니면 전리품으로 취급했던 걸까요? 의순공주를 역적의 재산으로 취급해 몰수하듯 아내로 맞이합니다. 도르곤의 아이를 임신한 의순공주를요. 또런데 말입니다. 채 일 년을 넘지 못하고 보로도 죽습니다. 이제 진짜 의순공주를 보살펴줄 사람이 없게 된 거죠. 조선을 속국이라며 무시하던 청에서 실세였던 두 명의 남편을 잃은 의순공주는 머나먼 타지에서 덩그러니 혼자 남아버린 겁니다. 그런 딸을 걱정해서였을까요? 조선의 사절단으로 청에 간 금림군 이계윤이 정치를 논하는 자리에서 딸을 돌려달라고 한 겁니다. 딸이니까, 나라를 위해 희생됐던 여인이니까. 금림군은 청의 실세 도르곤의 장인 자리를 노리고 딸을 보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나라를 지키고자 살을 깎는 고통을 참으며 딸을 후보로 올렸던 거죠. 나라 입장에서 보면 충신이지만 아버지의 입장에선 죄인이었던 금림군은 그렇게 딸을 조선으로 데려오는데, 앞서 말했죠? 청에서 돌아온 여자들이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 사람들은 정조를 지키지 못했다며 색안경 끼고 보기 시작하고, 조정 대신들은 반항 한번 못하고 청의 여자들을 보냈던 굴욕적인 기억이 떠올랐던 건지 의순공주를 왜 데려왔냐, 정치를 논하는 자리에서 왜 사적인 얘기를 했냐 며 금림군을 비난하죠. 그렇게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한 의순공주는 조선으로 돌아온 지 칠 년 만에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이렇게 떠났으면 그냥 편하게 보내줄 만도 한데 사람들은 의순공주를 죽어서도 괴롭게 합니다.
청으로 가게 된 의순공주가 정조를 지키기 위해 강에 뛰어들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 후에 강에 떠오른 족두리를 건져 무덤을 만들었다는 거짓된 이야기를 만들어서요. 사람들은 의순공주의 무덤을 족두리 무덤이라 부르며 자신들의 무력함과 비겁함을 숨겼습니다. 누군가를 대신해 고통을 감수했던 한 여자의 인생을 지켜주기는커녕 그 굴욕과 상처를 감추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을 보며 의순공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